수수께끼 낙서 대소동!
폭파돼버린 특공 엑스봇의 잔해를 수거했다.
수리할 수 있나요, 라이트 박사님?
말 그대로 잔해만 남은 상황이라 수리에만 몇 달은 걸릴 것 같군.
몇 달이라고요?
그 사이에 제노스가 쳐들어오면 어떡해요? 제노스한테는 슈퍼 X 디스크도 통하지 않았어요. 특공 엑스봇 없이 싸우는 건 불가능하다고요.
진정해라, 볼트.
분석 결과 제노스 역시 상당한 타격을 입었어. 당분간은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하지만
다른 외계인들도 만만치 않은 걸요.
맞아. 커져버리면 특공 엑스봇 없이 못 싸운다고.
너무 걱정 마라. 새로운 로봇 개발은 계속 진행됐으니까 말이다. 아마 기대해도 좋을 거다.
캬하! 새로운 로봇이라니! 특공 엑스봇보다 훨씬 멋진 모습이겠지?
생긴 것보단 얼마나 강한지가 중요하지.
잡담할 시간 없어. 수지가 돌아오기 전에 청소 다 해놓기로 했잖아.
루시, 너는 안 궁금해?
뭐, 조금은?
한심하긴. 로봇의 디자인이나 성능보다는 조종사의 실력이 중요한 거다.
아하! 그러셔. 넌 어떤 로봇이든 상관없다 이거지. 새미의 새로운 로봇 꿀꿀 부엉봇을 소개합니다. <laughs>
꿀꿀 부엉봇?
스피드도 꽝, 파워도 꽝. 새미 너한테 딱이지. <laughs>
그런 유치한 낙서에 화낼 줄 알고?
꿀꿀 부엉, 꿀꿀 부엉. <laughs>
화난다! 네 로봇은 방귀 뻥뻥 다람쥐 봇이다! <laughs>
방귀 뻥뻥이라니! 내가 언제!
네가 먼저 돼지 부엉이라고 했잖아!
청소를 하라고 했더니 낙서를 해? 그걸로 깨끗이 청소해놔!
조드. 내 이름은 조드입니다. 오래 전부터 제노스님의 오른팔이라고 불렸죠. 그러니 오늘부터 내가 작전 참모인 걸로.
네가 작전 참모라고?
까불지 마. 너 좀 혼나볼래?
그만! 내 결정이다. 앞으로 조드의 명령에 따라라.
하지만
두 번 말하게 하지 마라.
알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명령. 제노스님을 위해 이 기지를 깨끗하게 청소하도록 하세요.
그래, 어디 한번 해보자 이거지? 청소도 뭐든 완벽하게 해서 그 녀석 코를 납작하게 눌러주자고.
네, 알겠습니다, 카라님. 낙서 낙서 신난다.
뭐들하는 거야? 낙서를 하면 어떡해?
꽤 독특한 그림이군요.
조드, 우린 분명히 청소를 하고 있었는데.
알고 있어요. 내가 부른 외계인이 저지른 짓이죠.
나는야 낙서 외계인 두들러. 낙서 낙서 신난다.
모든 곳이 낙서투성이가 되면 지구인들은 불행해질 겁니다. 두둘러와 함께 지구로 가서 불행 에너지를 모으도록 하세요.
알겠어요. 가자, 단테, 단초.
예, 카라님.
잠깐. 낙서는 지우고 가야죠.
낙서 낙서 신난다. 가자.
그럼 다음 문제는 수지가 풀어볼까?
네. 어? 낙서 낙서 신난다.
아니, 문제를 풀어야지. <laughs> 낙서 낙서 신난다.
누구야? 내 차에 낙서를 한 게!
세우 씨 엉망이 됐어.
신호가 빨간불밖에 없잖아.
<laughs> 아주 좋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 속보입니다. 온 도시가 낙서투성이가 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뭔가 이상한데? 으아! 내 얼굴에도 낙서가!
호출이다. 가자.
이번 사건은 낙서 외계인 두들러의 짓으로 밝혀졌다.
역시 그랬군요.
이대로 두면 더 큰 혼란이 일어날 것이다. 즉시 출동하여 외계인을 물리쳐라.
네, 사령관님! 미니특공대X 변신!
볼트, 새미, 맥스, 미니특공대 X!
루시!
너희들이 미니 특공대냐?
네가 여기저기 낙서하고 다니는 녀석이냐? 너희들도 낙서에 한번 당해볼래?
이런 유치한 짓을.
아, 왜? 재밌잖아. 모두 간다! 차! 차!
아, 왜 이렇게 심각해? 좀 웃으라고. 웃으니까 훨씬 보기 좋네.
새미, 내가 목표를 정해줄게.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 100점 만점에 100점이다.
새로운 녀석인가? 우리도 새로운 걸 보여주자! 자! 아! 자! 자, 이제 내가 널!
위험해! 야!
아, 큰일 날 뻔했네. 고마워, 루시. 자, 이제 포기하시지?
흥! 이거나 받아라! 유도 미사일이다. 절대로 피할 수 없을걸?
피할 필요 없어. 자, 맥스! 스톰 부메랑과 함께 정면 돌파다!
좋았어, 새미!
가까이 올 수 없을걸? 받아라!
두고 보자!
낙서들이 살아있다!
제노스님, 지구엔 아직 낙서가 많이 남아있어서 계속 불행 에너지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아주 좋다.
제노스님, 두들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좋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마.
더욱 굉장한 낙서로 불행 에너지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또 청소야. 하기 싫어! 하기 싫다고!
누군 하고 싶어서 하는 줄 알아?
아, 이게 다 둘이 삼촌 낙서라니.
<laughs> 미안. 대신 저 안쪽 낙서는 내가 다 지울게.
<laughs> 그 전에 한정판 특제 라면 쿠키부터 맛보고 나서. 미안하지만 나눠 먹기에는 너무 적단 말이지. 내 라면 쿠키가 귀신이다!
응? 무슨 소리지? 둘이 삼촌! 어? 어? 왜? 저게 뭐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볼트, 큰일이야. 살아 움직이는 낙서들이 도시를 엉망으로 만들고 있어.
뭐? 안 되겠다. 빨리 출동하자.
앞이 안 보여!
잘했어, 맥스. 이 녀석들아, 적당히 좀. 아, 저게 뭐야? 으아, 장난 아니잖아.
저 녀석을 막아야 해.
어딜 가려고? 신나게 놀아볼까? 이제 겨우 시작이다.
이대로 끝이 없겠어.
저걸 부수면 더 이상 낙서를 못할 거야.
좋아, 내가 부숴주지. 자, 스톰 부메랑!
이럴 수가!
좋아, 내가 마무리하겠어. 엑스디스크 다이아 스완! 야!
제노스님, 제게 마지막 힘을 주십시오.
이대로는 저 녀석을 막을 수 없어.
걱정하지 마라.
라이트 박사님!
기대해도 좋다고 했지. 새로운 로봇의 출격 준비가 완료됐다.
우와, 꼭 필요한 순간이었는데.
<laughs> 내 회심의 역작인 새 로봇의 이름은 뭐였더라?
특공 펜타 엑스봇이다.
알겠습니다. 모두들 새로운 로봇을 호출한다.
알았어.
특공 펜타엑스 머신 발진!
뭐야, 저 로봇은!
<laughs> 역시 만만한 상대가 아니군요. 벌써 새로운 로봇을 준비했을 줄이야.
좋아, 간다!
맥스, 미사일끼리 충돌시키자.
좋은 생각이야.
이번엔 우리 차례다! 건 스트라이크 발사! 간다!
보여주마. 특공 메가 쉴드 어택!
하하! 너무 빗나갔잖아!
잠깐! 이건 설마...
펜타 엑스봇의 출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어.
네! 저 공격에 또 당하면 큰일이야!
그럴 일은 없어! 단숨에 베어주마! 버닝 블레이드!
이건 그대로 되돌려주지!
내가 끝내주마. Ultimate Mega Beam!
드디어 끝이군.
나도 끝! 이 정도면 완벽해.
여전히 더럽잖아. 똑바로 청소해.
그 치사하게 좀 도와줘!
내가 왜?
그렇게 나오시겠다.
뭐야, 낙서가 전부 그대로네. 청소 다시 해야겠는데.
아, 이 녀석! 기껏 청소해놓은 벽에!
너희들 청소를 안 했더니 또! 낙서 좀 그만하라고!